다리 지날 것 같아.
Man, like candy in the summer. Don't act like a bummer. Got 'em moving through the night time.
코피 나요.
And she's sour like a ripe lime.
우리 저번에 이게 손 이렇게 해서 발 잡았던 거 기억해요? 그치? 이렇게 발 잡을 거예요. 발을 잡는데 이렇게 잡아야 돼요. 그쵸? 요 면으로 물을 차는 거란 말이에요. 이 여기 걸려있는 물을 발바닥, 내 반대편 있는 발바닥 쪽으로 가져간다 생각하고 다시 이렇게 눌러봐요. 어잉? 그래서 뿅. 저 봐봐요. 이 어, 코피 나요.
어? 아, 이게 새벽 수영 때문에 지금 코피 나는 것 같아.
<laughs> 살짝 이슈가 있었어요. 코피가 살짝 나가지고 지금 깜짝 놀래가지고 발을 하다가 <laughs> 이랬는데, 사실 코피가 나면 수영은 중단하셔야 돼요.
아, 큰일 났어.
이게 또 하시면 안 돼요. 지금 저희는 이렇게 특수한 상황이고 저희밖에 없고 잠깐만 할 거니까 일단 진행은 해보려고 하는데 또 나면은 갑자기 저희 영상이 짧으면 그런 이슈가 있는 거예요. 발 <laughs> 너무 놀랬어요. 저 사실 진짜로 이렇게 얼굴을 봤는데 갑자기 여기가 빨개요. 그래서 어?
지금 그래서 코피나! <laughs> 제가 이렇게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.
건강하니까 웃을 수 있는 거지 안 건강하면 지금 못 웃거든요? 그래도 할 건 해야지. <laughs> 발 잡고 이렇게 잡을 거고 제 손을 발 있는 데까지 민다 생각하고 밀어볼게요. 지금 잠깐만 준비 시작. 응? 응? 발만 미는 게 아니라 발을 밀려면 이 다리를 전체적으로 모으면서 전체적으로 위치를 갖고 와줘야 되는데 다리는 위에 있고 발만 조금 밑으로 내리면 안 돼요. 다리를 전체적으로 움직여야 돼요. 제가 저항을 거는데 이거를 이 다리를 전체적으로 눌러주면서 모으면서 갖고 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쪽만 하니까 느낌이 없는 것 같고 이렇게 벌, 지금 킥을 찰 때 우리가 엄청 벌려서 차잖아요. 근데 이렇게 잡으니까 이상하게 차요. <laughs> 수경, 수경, 수경 쓰셔야 돼요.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다리를 쪽으로 이렇게 당길 거예요. 그래서 계속 밀어요. 어, 이렇게 차면 이렇게 완전 잘 차는데요 지금? 한 번 더. 다리를 벌렸다가 밀어요. 그렇죠. 혼자 차볼게요. 준비 시작. 그렇지. 우리 마지막에 당겼잖아요. 완전 천천히 찰 거예요. 쭉 밀면서 여기 있죠? 여기서 이렇게 발을 이렇게 건 다음에 마지막에 이렇게 모아줘야 돼요. 발목 당겨줬다가 밀고 여기 아니 아니 여기서 좀 더 이렇게 벌려있는 상태에서 마지막에 모으면서 그렇죠. 혼자 시작. 그렇죠.
그 마지막에 다리를 이렇게 벌렸잖아요. 벌려서 모을 때 이 발목을 이걸 이렇게 다시 세우면 안 되고 이렇게 걸 상태에서 마지막에 모으기 직전에 이렇게 발목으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걸고 있다가 모으기 직전에 발목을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.
음.
손은 하던 대로 해요. 지금 발 조금 먼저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출발. 발! 발!
코피 나면 말해줘야 돼.
아직 안 나요. 저도 계속 보고 있어요. 마지막에 한 세 개가 좀 잘 되고 나머지는 이렇게 차고 모으는 게 지금 안 돼요. 이렇게 다리가 계속 이렇게 벌어져 있거든요. 차고 이 면을 걸어서 밀고 마지막에 발목까지 써서 이렇게 모아주는 게 평영은 그때 저항을 제일 줄이면서 나갈 수 있어요. 그냥 모을 때는 이 허벅지 안에 쪽 사타구니랑 엉덩이랑 발끝까지 힘을 한 번에 딱 줘서 쭉 모으려고 하고 이걸 버티려고 계속 노력을 해야 돼요. 쫑다리님이 생각하셨을 때 머리가 쏙 들어간다 생각하고 지금 계신 거죠?
예, 예.
생각하고 더 들어가야 돼요.
아, 팔 뒤까지.
쏙은 귀까지. 근데 지금 요만큼만 들어가서 손은 이렇게 있고 <laughs> 수면이면 손은 이렇게 있는데 머리가 이렇게 이렇게 대각선에 있거든요.
어.
그래서 몸이 전체적으로 살짝 이렇게 물속에 잠겨 있어요. 머리를 쏙 뻗으면서 이 손을 수면에 갖고 요 위치에서 머리를 이렇게 하면
어.
요 느낌으로 잠기고 쏙 넣으면 요렇게 요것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요, 음.
머리를 더 집어넣어야 된다고.
그렇게 계속 쏙 넣어줘야 되고
머리가 들어갔어요? 방금? 안 들어갔어?
약간 애매해요. 제가 원하는 쏙은 이렇게 있으면 아예 쭉 뻗으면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.
완전히?
가봐요.
응.
음. 이렇게 더 쏙! 완전히. 그리고 뻗고 좀 기다려야 나가요. <laughs>
<laughs> 그걸 못해, 지금. 약간 숨을 쉬려고 빨리 나와야 되겠다? 이 생각보다 숨이 좀 차진 않아요.
숨이 차요? 네, 그럼 괜찮아요. 우리가 수영이 내가 엄청 익숙한 상태가 아니어서 호흡하고자 하는 욕구 때문에 자꾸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괜찮아요.
그렇지, 그렇지. 아,
기다리는 건 쭉 뻗고 하나, 둘, 이 정도로 조금 더 템포가 있을 정도로 기다려도 돼요.
아.
이제 가, 가서 마무리할 거예요. 손 쭉 뻗고 하나, 둘,
쭉 뻗고 하나, 둘 이런 느낌으로 갈 거예요. 발차기를 하고 이 초 정도.
발차기 하고 손 쭉 뻗고 머리 숙이고 이 초.
거기, 어?
어, 그쵸.
어, 아, 오케이.
이렇게 하고 우리 접영킥 조금 보고 그거 같이 섞어서 dolphin kick까지 할 수 있으면 해볼게요. 발! 힘들어서?
코피 나요?
안 나요. <laughs> 그럼 안 나요.
아, 힘들어. 안 나나? 아, 왜 안 나?
아까 끝났어.
아.
지금 일단 두 개를 하고 있으니까 손을 하면 발이 안 되고 발을 하면 손이 안 되고 <laughs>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.
맞아, 맞아. 아.
근데 정상이에요. 잘 하고 있는 거고 우리가 어, 포인트로 해야 되는 게 두 가지인 거는 지금 정확히 알고 있잖아요. 손을 <laughs> 집중!
어, 눈 풀렸는데.
<laughs> 발을 먼저 쭉 모아서 차면 어차피 손은 뻗어야 되잖아요. 손 뻗고 머리 쑥 넣고 기다리고. 연습을 할 때는 발을 먼저 모으는 것부터 할게요. 발을 먼저 모으는 게 되면 손 뻗고 머리 쏙 넣는 거, 쏙 넣기 시작하면 템포 두 개를 이렇게 해서 연습을 할 거예요. 평영은 여기까지. 접영해야 돼. 접영.
<laughs> 코피가 나도 말이죠. 하나도 빠짐없이 모든 스케줄을 강행하고 있습니다. 역시 프로야 나는.
뭐라고?
<laughs>
뭐라 했어요? 내 욕했지.
아니야.
<laughs> 그냥 맛보기로 한 접영 발차기 한번 해볼까요? 그냥 느낌만?
아, 그거 다 까먹었는데 큰일 났다.
발끝, 발끝, 엉덩이 아니고 발끝. 그렇지.
다리 지날 것 같아.
왜냐면 지금 어떻게 하냐면 다리 당길 때도 힘쓰고 누를 때도 힘쓰는 게 맞긴 하거든요? 근데 물을 약간 퍼올리듯이 힘을 쓴 다음에 이거를 이만큼 퍼올렸잖아요. 그걸 다시 물속 넣고 있어요.
아, 삽질 접영킥.
그래서 약간 헬스로 얘기하면 레그 컬이랑 익스텐션이랑 반복되고 있는 거거든요. 다리 당기는 거를 이 물을 퍼는 게 아니라 그냥 다리를 접는다 생각하고 접어봐요. 발바닥에 힘 풀고 그냥 발 접었다가 발 누르는 거에만 힘을 쓰는 거예요. 누르는 거에만. 다리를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다리를 접는 거예요. 다리를 접었다가 물속으로 누를 거예요. 접었다가 누르고. 쫑다리님은 이 접영발차기를 차면은 허벅지는 약간 수면 위에 있는, 최대한 있는 느낌에서 다리를 접었다 이렇게 허벅지가 물 안으로 무릎이 너무 많이 안 내려가는 게 좋은데 찰 때 쫑다리님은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찼다가 이걸 다시 접으려면 <laughs> 그래서 약간 수면에 있는 상태에서 접어도 지리대 원리처럼 무릎이 있고 다리를 접었어요.
아. <laughs>
그럼 이렇게 내려가잖아요. 이걸 쳤을 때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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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느낌으로 차줬으면 좋겠는데 무릎이 생각보다 더 많이 이만큼 내려온 상태에서 다리를 접어서 이거를 누를 때 이걸 전체적으로 다 끄집어 올린 다음에 이걸 다시 다시 끄집어 내리니까 조금 힘들어요. 약간 좀 더 덜 내려가서 무릎, 무릎을 접어도 좀 덜 내려가서 벽 잡고 발 저한테 줄게요. 엄지발가락 붙이고 발뒤꿈치는 열어요. 이렇게 해야 돼요. 접영 발차기는. 무릎 접어서 접을 때 <laughs> 접어서 제 손 눌러봐요. 어? 다시 손 접어봐요. 다시 눌러요. 엉덩이 움직이지 않고. 지금 어떤 느낌으로 접영 발차기를 차냐면 엉덩이를 이렇게 물 밖에 이렇게 꺼내놓고 차는 거예요. 엉덩이를 꺼내니까 지금 무릎이 어떻게 돼요? 내려가죠. 엉덩이랑 다리랑 일직선. 네, 일직선인 상태에서 무릎을 접고 이렇게 엉덩이가 이렇게 먼저 위에, 위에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차면 안 돼요. 몸은 최대한 일직선, 수직으로, 수평으로 웨이브가 있는 상태가 되면 안 돼요. <laughs> 지금 많이 힘들어요?
아니요.
응, 괜찮아요 그럼. <laughs> 준비 시작. 어, 그렇지. 조금만 더 물속으로. 그렇지. 발은 수면에 똑같이. 어, 그렇지.
오!
그렇지.
오!
어때요?
어.
잘 나가죠? 음.
저 다리 쥐날 것 같아.
지금 한 번 한 번 차는데 엄청 크게 차고 엄청 세게 차고 있어서 그렇지 그거의 절반만 하면 돼요. 지금 진짜 잘 찼어요. 쥐날 것 같다 그랬으니까 힘을 풀파로 우와 우와 <laughs> 하면 당연히 경직이 되겠죠? 그러니까 이걸 더 힘을 풀고 당겼다가 차는 거에만 힘을 쓰면 돼요.
차는 거예요,
응. 차는 것도 힘을 이렇게 빡 쓰는 게 아니라 꾹! 저를 꾹 눌러볼까요? 이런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쓰면 돼요.
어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진짜 잘 쳤어요.
커피 나요? <laughs>
아주 이상무.
아까 맨 처음 찰 때랑 지금 찰 때랑 좀 달라요? 차는 감이?
약간 물이 약간 걸린다는 느낌? 그 느낌 말고는 다리 힘든 건 똑같아요.
다리 힘든 건 똑같. 저는 사실 이걸 물속에 넣어서 차는 것까지 해보고 싶은데 이건 오늘 해보는 것까지만 할게요. 왜냐면 진짜 코피 날 것 같아서. <laughs> 지금이랑 똑같이 할 건데 물속에서 찰 거예요. 완전 쏙 들어가서 벽 차고 나가면서 차는 거. 그게 돌핀키. 몇 개 차든 자유. 어색해도 돼요. 엉망이어도 돼요. 그냥 해보기.